토마토요? 그냥 샐러드에 올리는 거잖아요.
몸에 좋다고 하긴 하던데 뭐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혹은 직접 해보셨을 수도 있어요. 토마토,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대충 지나쳐 버리기 쉬운 식재료입니다. 마트에 가면 흔하게 보이고 여름이면 집 앞 시장에서도 쉽게 살 수 있죠. 색깔도 예쁘고 시원하게 먹으면 맛도 좋지만 정작 이걸 건강을 위해서 챙겨 드시는 분은 많지 않아요. 그런데요, 최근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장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매일 토마토 하나를 먹어라. 왜 그럴까요? 사실 토마토는 단순한 채소가 아닙니다. 심장을 보호하고 혈관을 부드럽게 하며 혈압과 콜레스테롤까지 관리해주는 자연의 약 같은 식품이에요. 아무렇지 않게 지나쳤던 그 붉은 열매가 사실은 내 심장을 지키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매일 한 개의 토마토가 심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 이야기해 볼게요. 우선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토마토가 붉은색을 띠는 이유이자 혈관 청소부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우리 몸에 생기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혈관벽에 달라붙는 노폐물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쉽게 말해 혈관이 좁아지고 막아주는 거죠. 특히 이 성분은 심혈관 질환, 즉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의 한 연구에서는 하루 한 개의 토마토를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최대 30% 줄어들었다는 결과도 있어요. 뿐만 아닙니다. 토마토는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에도 탁월합니다. 우리 몸속에 있는 콜레스테롤, 그 중에서도 나쁜 콜레스테롤 LDL이 너무 많아지면 혈관에 쌓이게 되죠. 하지만 토마토 속 라이코펜은 이 LDL의 산화를 막아줘서 혈관이 막히는 걸 줄여줍니다. 한마디로 토마토는 혈관의 노화 속도를 늦춰주는 음식이에요. 여기에 또 하나, 토마토에는 칼륨이라는 미네랄도 풍부해요. 칼륨은 몸속에 쌓인 나트륨 소금기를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특히 좋습니다. 심장에 무리를 주는 가장 큰 적이 고혈압과 고지혈증이라면 토마토는 그 두 가지를 동시에 다스릴 수 있는 건강 방패 같은 식품이죠. 그리고 좋은 소식 하나 더 있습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먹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보통 채소는 익히면 영양소가 줄어든다고 생각하시지만 토마토는 열을 가했을 때 오히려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생토마토 10% 흡수, 익힌 토마토 소스 30에서 40% 흡수. 그러니까 생으로 드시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볶음 토마토, 토마토 수프, 토마토 계란볶음 같은 요리로 드시는 것도 훨씬 효과적이에요. 기름에 살짝 볶아주면 흡수력이 더 높아지니까 올리브유와 함께 조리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죠. 요즘처럼 무더운 여름엔 차게 식힌 토마토 수프나 토마토 샐러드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식욕이 없을 때 입맛을 살려주는데도 좋고요. 혹시 아무리 좋아도 매일 먹기엔 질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다양한 레시피와 꿀조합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삶에 도움되는 이야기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토마토는 익혀 드시는 게 좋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이제 그 토마토를 더 맛있고 효과적으로 먹는 법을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토마토 요리에 꿀 한 방울을 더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꿀은 토마토의 산미를 부드럽게 잡아주고 감칠맛을 더해주죠. 특히 토마토 스프나 샐러드에 꿀을 아주 살짝 섞으면 익힌 토마토의 풍미가 더 부드럽고 풍성해집니다. 예를 들어 토마토 수프 한 그릇을 준비하신 후 따뜻할 때 꿀 한 티스푼을 녹여보세요. 처음엔 맛이 조금 달라 보일 수 있지만 한번 드시면 이 조합 괜찮다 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음식으로 매일 건강을 챙기는 게 부담스러워진다면 이렇게 한 방울 꿀 섞는 작은 액션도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토마토 샐러드를 만드실 때도 간단합니다. 방울토마토를 적당히 썰고 올리브유, 꿀 아주 소량, 그리고 바질이나 허브 한 조각 곁들여서 살짝 버무려 드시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이 조합의 핵심은 토마토의 건강 성분을 익힌 형태로 활용하고 리코펜 흡수를 돕는 올리브유, 맛과 항산화 효과를 더하는 꿀 한 방울. 이 세 가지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실천 루틴입니다. 하루 중 하나의 방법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면 아침엔 생토마토, 저녁엔 꿀을 곁들인 토마토 수프, 이렇게 나누어 드셔도 좋고 간단히 방울토마토와 올리브유, 꿀로 샐러드를 만들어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토마토와 꿀 조합은 사실 아주 오래된 방법은 아니지만 토마토 속 성분과 꿀의 항산화 작용이 함께하면 심장과 혈관 건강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식단입니다. 이제 이렇게 한번 질문 드려 볼게요. 오늘 저녁 토마토 수프에 꿀 한 방울을 넣어 보시겠어요? 아니면 방울토마토를 꿀 드레싱과 올리브유로 살짝 버무려 보시겠어요? 이 중에서 오늘 바로 시작하겠다고 느껴진 방법이 있다면 그걸 먼저 실천해 보세요. 이렇게 시작된 작은 실천이 혈관과 심장을 위한 훌륭한 하루의 습관이 됩니다.
토마토와 꿀 조합은 심장을 위한 아주 좋은 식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만 더 더하면 혈압과 콜레스테롤까지 함께 잡을 수 있는 조합이 완성됩니다. 바로 마늘입니다.
아니, 토마토에 마늘이라니요?
조금 생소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두 가지는 의외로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마늘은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을 가지고 있죠. 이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여줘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이런 마늘을 토마토와 함께 조리해 드시면 몸이 훨씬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요리를 예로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 토마토를 큼직하게 썰어 팬에 올리브유를 살짝 두른 후 다진 마늘을 아주 소량 볶아서 같이 익혀보세요. 여기에 꿀을 아주 살짝 더해주면 맛은 부드럽고 풍미는 깊어집니다. 특히 마늘을 너무 많이 넣으면 매워질 수 있으니 처음엔 얇게 썬 마늘 한두 쪽만 넣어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 조합은 단순한 반찬 그 이상입니다. 매일 약처럼 먹는 식단이 되는 레시피죠. 혹은 더 간단하게 드시고 싶으시다면 시중에 나와 있는 토마토, 마늘 파스타 소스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거기에 꿀 한 방울만 더해보세요. 기성 제품의 산미가 줄어들고 속도 편안해지며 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게 됩니다. 포인트는 이겁니다. 복잡하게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 매일 식사 속에 한두 가지 조합만 바꾸면 된다. 지금 주방에 있는 재료 중 토마토, 마늘, 꿀 이 세 가지가 모두 있다면 오늘 저녁은 자연스럽게 건강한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조합은 뭐 해먹지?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간단한 건강 루틴이 되어줍니다. 이 루틴을 어떻게 꾸준하게 부담 없이 지속할 수 있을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거. 토마토 하나, 단순한 과일처럼 보일지 몰라도 거기엔 심장을 지키는 커다란 힘이 담겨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힘을 어떻게 꺼내 쓰느냐는 거예요. 그동안 습관처럼 그냥 생으로 베어 먹거나 샐러드 위에 한 조각 올려두는 것만이 전부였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다릅니다. 토마토를 어떻게, 얼마나, 어떤 방식으로 먹는지가 건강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심장은 평소 습관으로 지킨다고요. 약이나 병원보다 평소 어떤 식재료를 어떻게 섭취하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루틴은 무엇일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하루 한 개의 익힌 토마토. 우리가 일막에서 살펴봤듯 토마토의 항산화 물질 라이코펜은 열을 가했을 때 더 효과적으로 흡수됩니다.
토마토를 생으로 드시는 것도 좋지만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익혀서 드셔보세요. 토마토를 반으로 잘라 올리브유를 두른 팬에 살짝 볶거나 끓는 물에 데쳐 수프로 만들어 보세요. 입맛이 없을 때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 여름철 냉토마토 수프로 즐기면 더 시원하고 가볍습니다. 둘째, 꾸준함. 음식은 한두 번 먹는다고 몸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 한 개 또는 일주일에 세 번, 이 정도의 루틴만으로도 심혈관 기능은 분명히 변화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혈압이 높아 걱정이신 분들, 가족 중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병력이 있는 분들은 특히 이 루틴을 생활화해 보시길 권합니다. 셋째, 나트륨 줄이고 토마토 늘리기. 심혈관 건강을 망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과한 나트륨 섭취입니다. 국물 위주의 식사, 젓갈, 장아찌, 자극적인 찌개류 이런 음식은 소금이 너무 많죠. 반면 토마토는 천연의 단맛과 감칠맛이 있어 나트륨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음식 간을 할 때 토마토를 넣으면 단맛과 산미가 더해져 소금을 덜 써도 감칠맛을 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중해식 식단이 심장병 예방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 중심에 바로 토마토가 있죠. 넷째, 냉장고에 토마토 한 알, 마음에 건강 한 줌. 매일 냉장고에서 꺼낸 토마토 하나를 씻고 썰며 드는 마음이 있습니다. 나를 위해 챙기는 마음, 건강을 향해 나아가는 의지. 이 마음이 하루의 리듬을 바꾸고 건강에 대한 인식을 조금씩 변화시킵니다. 아마 이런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토마토 하나 먹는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하지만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는 사람이 가장 오래 건강을 지킨다고요. 복잡한 건강기능식품, 비싼 약재, 새로운 운동법보다 가장 기본적인 식습관 하나 바꾸는 것이 건강이 진짜 시작입니다. 토마토는 누구나 구할 수 있고 특별한 조리 없이도 먹을 수 있으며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심장을 중심으로 온몸을 지켜주는 가장 간단한 건강 루틴입니다. 오늘 아침 토마토 하나 꺼내어 따뜻하게 익혀 드셔보는 건 어떠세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신경 쓰고 싶다면 올리브유를 한 방울만 곁들여 보세요. 토마토와 함께 혈관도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어떤 것부터 실천해 보시겠어요? 실천하고 싶은 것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다른 분들도 그것을 보고 나도 해봐야지 하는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삶에 도움되는 이야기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